예상치 못한 전개에서 가수 김동완과 배우 서윤아 부부가 공식적으로 결혼 계획을 발표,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충격과 흥분의 물결을 일으켰습니다. 이 소식은 완전히 갑작스러웠고 아무도 이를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부부 측 대표의 공식 발표에 따르면 그들은 결혼식을 카리브해 중앙에 위치한 매우 로맨틱하고 독특한 섬에서 개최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 이상적인 장소는 아름답지만 교통과 보안 측면에서 상당한 어려움을 제기했습니다. 그러나 사랑에 빠진 이 커플은 결혼식을 잊지 못할 이벤트로 만들기 위해 이러한 장애물을 극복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고 맹세했습니다. 이는 그들이 서로에 대한 헌신과 약속의 증거입니다. 결혼 소식은 최근에만 밝혀졌지만 이전에는 그런 징후가 전혀 없었습니다. 그들의 결혼 계획에 대한 비밀스러움은 팬들에게 큰 놀라움으로 다가왔습니다. 중요한 날짜는 이달 말로 예정되어 있으며 이 발표로 네티즌들은 이 이벤트에 대해 더욱 궁금해하고 흥분하고 있습니다. 팬들이 이 장엄한 이벤트를 고대하며 기대감은 날로 커져가고 있습니다. 또한 부부는 결혼식 준비의 마지막 과정을 기록한 리얼리티 티비 프로그램 김동완과 서윤아의 사랑의 특별 에피소드에 출연했습니다. 이 에피소드는 팬들에게 그들의 삶, 서로에 대한 사랑, 그리고 다가오는 결혼에 대한 설레임을 가득 담고 있었습니다. 일부 비밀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지만 시청자들은 이 특별한 커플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하고 미래의 행복을 기원하고 있습니다. 프로젝트를 숨겨놓았던 커플이지만 그들의 결정에 대한 행복과 자신감을 보였습니다. 김동완과 서윤아의 관계는 깊은 애정뿐만 아니라 진정성과 진중함으로도 높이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들의 사랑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었으며 도전과 어려움을 극복하고 강한 사랑을 이어가며 팬들을 매료시킴으로써 진정한 사랑을 찾는 사람들에게 모범을 보여주었습니다. 뜻밖의 결혼 발표와 충격에도 불구하고 엔터테인먼트 산업과 팬들은 김동완과 서윤아의 새로운 여정에 대한 기쁨과 행복을 열심히 공유하고 있으며 커플을 지지하고 있습니다. 커플에 대한 사랑과 축하의 메시지가 퍼져나가고 있으며 그들의 함께하는 여정이 많은 사람들에게 기대감으로 가득 차 있음이 분명합니다. 오늘의 이야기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공유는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만나요. 김동완과 서윤아의 여정은 이제 막 시작이며